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팔월까지의 SK하이닉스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차트상 주요 신호들과 지표들을 통해 어떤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짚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구간들을 중심으로 실전 투자에 적용할 수 있는 힌트들을 풀어볼 예정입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간단히 정리해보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십육만 원대 후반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 사월 구일엔 십육만 이천칠백 원으로 이번 분석 기간 중 최저가를 기록했는데요. 이때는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하며 하락세가 뚜렷했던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은 바닥 다지기의 일부였고 이후 주가는 반등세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반등세는 오월 중순부터 본격화되며 유월을 지나면서부터는 상승 탄력이 강하게 붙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일 주가는 삼십만 육천오백 원을 터치하며 분석 구간 중 최고가를 기록하게 되죠. 이는 사월 저점 대비 무려 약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수치로 단기적으로 과열 구간 진입에 대한 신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최고가 달성 이후엔 자연스러운 조정 구간이 나타났고 현재인 팔월 십구일 기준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고점 대비 약 십삼 퍼센트 하락한 수준이지만 여전히 중장기 우상향 흐름은 유효하다는 평가가 가능합니다. 이제부터는 기술적 분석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이동평균선 배열과 골든크로스 흐름입니다. 현재 차트에서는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함께 표시되고 있는데요. 오월 이후부터 오 일선이 이십 일선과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며 상승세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후 이십 일선이 육십 일선까지 상향 돌파하면서 이른바 이평선 정배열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추세 추종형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지속 유입되었고 단기 트레이더들의 진입도 활발했죠. 두 번째는 거래량과 가격의 괴리입니다. 칠월 십일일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에도 칠월 십칠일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급등합니다. 이날 거래량은 약 구백삼십이만 주로 분석 구간 중 최고 거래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이미 고점을 찍고 난 뒤였기 때문에 이 거래량은 매수세보다는 차익 실현 또는 단기 매도세의 유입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시점 이후 주가는 조정 국면에 진입하게 되었고요. 세 번째는 지지선과 저항선 분석입니다. 현재 가격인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은 이전 상승세 중 중간 지지 역할을 했던 이십육만 이천 원에서 이십육만 팔천 원 구간과 겹칩니다. 이 가격대는 유월 중반의 고점 레벨과 유사한 위치로 기술적으로는 단기 지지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선이 무너지게 되면 이십오만 원 초반까지 하락 여지가 있지만 반대로 이 구간에서 다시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이십팔만 원대까지 반등이 가능하겠죠.
네 번째는 이중 고점 패턴의 경계 필요성입니다. 삼십만 육천오백 원에서 급락한 이후 반등이 있었지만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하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일종의 이중 고점, double top 형성을 시사하는 모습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팔만 원대에서의 저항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으며 이 구간 돌파 실패 시 기술적으로는 하락 전환의 우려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 등의 보조지표입니다. 엠에이씨디는 칠월 말 기준으로 데드 크로스를 나타냈으며 이후 시그널 라인을 하향 돌파했습니다. 이는 중단기적으로 매도 우위 국면이 유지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만 최근 들어 엠에이씨디가 저점을 형성하고 turnaround를 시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 이 추세가 이어질 경우 재차 매수 신호로 전환될 가능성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알에스아이는 칠월 고점 이후 급격히 하락하여 사십 선 초반까지 내려왔으며 현재는 오십 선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매도 구간은 아니지만 중립 이하의 수치이기 때문에 아직 강한 상승 모멘텀은 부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볼린저 밴드 수축과 향후 변동성 확대 가능성입니다. 최근 며칠간 SK하이닉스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앙선 부근에서 좁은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밴드 폭도 점차 좁아지고 있으며 이는 곧 변동성 확대 국면이 도래할 수 있음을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상단 돌파 시엔 이십팔만 원 저항선 테스트 가능성이 열리고 하단 이탈 시엔 이십오만 원 초반까지 열려있는 상황이죠. 일곱 번째는 육십일 선 지지와 백이십일 선 장기 흐름입니다. 현재 주가는 육십 일 이평선을 살짝 상회하고 있으며 백이십일 선은 여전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모멘텀은 살아있고 단기 조정 중에도 이 백이십일 선이 하단 지지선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급락보다는 조정 후 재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둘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포인트는 하방 위협보다 박스권 가능성입니다. 지금까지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이십육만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의 가격은 일정 부분 지지력을 보여주고 있고 위쪽은 이십팔만 원이 강한 저항으로 작용 중입니다. 즉, 단기적으로는 박스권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이 박스권이 장기화되면 다시 한번 거래량을 수반한 방향성 돌파가 나타날 수 있고 그 시점이 이번 하반기 중 투자자들의 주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다음 설명을 하기 전 잠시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흐름에 올라탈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왜 제가 이렇게까지 단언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여러분 그냥 스치듯 넘기지 마세요. 이 한 장의 이미지 안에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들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 내는 방법, 이 문장이 여러분이 지금까지 찾고 있던 답일 수 있습니다. 시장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매일 뉴스가 쏟아지고 이슈가 터지고 어제는 급등했던 종목이 오늘은 급락하고 장 초반에 상승 출발했던 종목이 오후엔 하한가를 맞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분위기가 바뀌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혹시 올라가는 종목만 찾다가 뒤늦게 추격 매수하진 않으셨나요? 아니면 단톡방에서 누가 좋다길래 들어갔다가 물리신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경험이 있으셨다면, 그리고 그 반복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다면 지금 이 영상이 바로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시간입니다. 화면 가운데를 보세요. 강조된 이 문장, 기회. 이 단어에 밑줄 쫙 그어야죠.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걸 보는 사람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의미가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되면 기회가 와도 못 알아봅니다. 결국 기회는 누가 먼저 알아보느냐에 따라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진짜로 실현 가능한 기회를 드릴 겁니다. 누구나 받을 수 있고 누구에게나 열려 있고 그 어떤 비용도 없는 정보. 바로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번호를 통해서 드릴 겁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 잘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 기억해 두세요. 이 번호는 단순한 광고 전화번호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과 직접 연결되어 있는 가장 빠른 통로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내용도 어렵지 않아요. 기회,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질문 충분히 예상됩니다. 정말 무료인가요? 처음엔 무료고 나중엔 유료로 전환되는 거 아니에요? 뭐 상담이나 가입 유도하려는 거 아닌가요? 네, 그 질문들 저도 너무 많이 들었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유료 전환 없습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리딩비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수익을 팔지 않습니다. 저는 수익을 같이 만들고 싶을 뿐입니다. 제가 가진 분석, 제가 보는 시황, 제가 주목하고 있는 종목, 이걸 함께 공유해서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는 기반을 만들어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시장엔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정보 중에서 진짜는 얼마 없, 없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정보 때문에 손해를 봅니다. 뉴스가 많을수록 더 혼란스럽고 종목 추천이 많을수록 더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정보가 아니라 그 정보를 해석해주는 정확한 기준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건 바로 그 기준입니다. 매일 아침엔 시장 브리핑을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어떤 이슈가 중요한지, 어떤 섹터가 강세를 보이는지, 미국 증시와 환율 흐름은 어떤지 그걸 딱 일 분이면 확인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드립니다. 출근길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간단하게 확인만 하셔도 시장의 큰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중엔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 문자로 공유해드립니다. 무작정 들어가라는 게 아닙니다. 이 종목이 왜 오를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수급이 들어왔는지, 세력의 흔적이 어디에 포착됐는지, 분봉에서 어떤 변화가 감지됐는지 그런 논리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입 타이밍과 손절가, 목표가도 함께 알려드립니다.
단순히 이 종목 좋아요가 아니라 오늘 이 타점에서 들어가면 손절 리스크는 이 정도고 수익 구간은 여기까지 볼 수 있다. 이런 식의 실전 전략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걸 그대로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물론 투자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참고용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정보입니다. 또 하나 보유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도 드립니다. 이미 물려있는 종목 정리해야 할지, 들고 가야 할지, 오히려 추가 매수해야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해 답을 드립니다. 여기엔 단순한 차트 분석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관 수급 흐름, 외국인 매매 패턴, 재무 상태, 섹터 순환 흐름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해서 진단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 분석. 이건 정말 핵심입니다. 급등주라는 건 이유 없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 전에 반드시 매집 흔적이 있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호가창의 변화가 있고 가격이 일정 박스권에서 견조하게 움직이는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흐름을 데이터로 분석해서 세력 매집주 후보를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아직 뉴스에도 안 나간, 커뮤니티에도 안 뜬 그런 종목을 미리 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것 정말 단 하나의 문자만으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내용은 기회, 단 두 글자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면서 바로 문자 보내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여러분이 이걸 지금 보면서도 고민하고 있다면 내가 문자 하나 보낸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 십 초의 행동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는 없을지 몰라도 계좌에 찍히는 숫자를 바꿔놓을 수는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수많은 분들과 함께 시장을 보고 있고 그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매일 피드백 받고 매일 전략 나누고 매일 결과를 공유합니다. 그 흐름 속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정보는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단 한 번의 문자, 단 두 글자, 기회 정리하겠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혼자 판단하지 않고 방향 잡고 투자하고 싶으신 분, 단타든 스윙이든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으신 분, 세력 매집주를 미리 알고 싶으신 분, 무엇보다 혼자 하면 불안한 분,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문자 보내주세요. 이번에는 SK하이닉스의 최근 주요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이슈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바로 에이아이 서버용 에이치비엠 공급 확대와 미국 마이크론과의 경쟁 구도입니다. 올해 들어서 SK하이닉스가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단연코 에이치비엠 쓰리 공급 본격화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엔비디아의 에이치비엠 쓰리 제품을 단독 공급하면서 에이아이 반도체 수혜주로 떠올랐고 이제는 차세대 버전인 에이치비엠 쓰리의 상용화까지 앞두고 있죠. 엔비디아의 블랙웰 칩에 들어갈 차세대 에이치비엠쓰리를 가장 먼저 양산한 업체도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입니다. 삼성전자와 마이크론도 에이치비엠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고 있지만 현재 시점에서 품질과 열설계, 수율 측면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가장 앞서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실제로 올해 이 분기부터는 에이치비엠 관련 매출 비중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특히 서버 디램과 에이치비엠 쪽 수요 증가로 에이에스피, 즉 평균 판매 단가가 오르면서 수익성 개선에도 직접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이 추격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글로벌 에이치비엠 시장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선두지위는 최소한 올해까지는 굳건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점이 하반기 실적과 주가 반등의 주요 촉매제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실적 회복 모멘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있어 회복의 원년이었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확장의 시기입니다. 작년까지는 반도체 업황 침체와 재고 조정 이슈 때문에 적자폭이 컸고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도 영업이익은 아직 마이너스를 기록했죠. 하지만 이 분기부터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특히 고부가 가치 메모리 중심으로 제품 믹스가 개선되면서 수익성 구조 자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시장 전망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엔 디램 평균 가격이 전년 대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 낸드 역시 가격 반등 흐름에 진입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체 메모리 업황의 회복의 선도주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에서의 신뢰도 또한 강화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중국 리스크와 공급망 분산 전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체 생산시설 중 일부가 중국 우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정부가 반도체 대중 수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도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으로 지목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인텔로부터 인수한 미국의 패키징 시설을 적극 활용하고 있으며 국내와 대만, 미국을 포함한 다변화된 공급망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비엠과 관련된 주요 공정은 대부분 국내에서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정치적 리스크에 대한 대응력도 상당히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게다가 최근엔 미국 반도체법 칩스 액트에 따라 미국 내 공장 투자 유치와 관련된 세액 공제, 보조금 혜택도 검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흐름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장기적으로 미국 시장 내 입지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번째는 삼성전자와의 격차가 심리적 프리미엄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늘 삼성전자와 비교될 수밖에 없는 후발주자로 인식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에이치비엠 시장에서는 오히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리더이고 고객사와의 관계 면에서도 엔비디아와의 공급 신뢰가 경쟁사보다 훨씬 앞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차별화된 포지셔닝이 시장에서 프리미엄 valuation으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주가만 보더라도 삼성전자 대비 상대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더 많이 담고 있다는 통계가 나올 정도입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수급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와 구조적 이익 개선 기대감을 반영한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지속적인 기술 투자와 차세대 성장 동력 확보입니다.
SK하이닉스는 최근 차세대 디램인 엘피디디알 오티, 디디알오 등의 개발을 잇따라 발표했고 에이치비엠포의 설계도 이미 들어간 상태입니다. 게다가 인공지능, 특화 메모리 기술, 쓰리디 디램 개발 등에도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으며 차세대 인터페이스와 전력 효율화 기술에서도 빠르게 선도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는 수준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에 최적화된 메모리 솔루션 제공업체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 부분이 향후 시장에서 단가 경쟁이 아닌 기술 경쟁 중심의 구조로 전환되는 데 있어 SK하이닉스가 핵심 포지션을 선점할 수 있는 기반이 되겠죠. 여섯 번째는 기관과 외국인 수급 흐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팔월까지의 수급 데이터를 보면 외국인은 조정 국면에서도 지속적으로 SK하이닉스를 매수해 왔습니다. 기관 수급은 단기적이지만 특히 연기금 계열에서는 비중 확대가 뚜렷하게 나타났고 이는 에이치비엠 기반의 고부가 가치 산업 성장성에 대한 중장기 확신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티에프 자금 유입 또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글로벌 에이아이에서 SK하이닉스를 담는 비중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고 특히 반도체 내에서는 삼성전자보다 더 높은 비중을 차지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어떻게 SK하이닉스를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반도체 플레이어로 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하반기 주요 모멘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는 SK하이닉스에게 여러 가지 기회 요인이 집중되어 있는 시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엔비디아 블랙웰 출시에 따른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확대고요. 이와 함께 대만 티에스엠씨, 미국 에이엠디 등과 연계된 수요 확장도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연말엔 에이치비엠포 관련 사전 수주와 테스트 물량에 대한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데 이때 SK하이닉스가 시장 주도권을 다시 한번 확인받게 된다면 주가는 또 한 단계 상향될 수 있겠죠. 게다가 미국과 일본, 유럽 등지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구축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메모리 업체 중 이 수요를 소화할 수 있는 곳은 사실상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두 곳뿐입니다. 그 중에서도 기술 신뢰도, 수율, 발열 제어 기술에서 앞서 있는 SK하이닉스가 그 중심에 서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리해보면 SK하이닉스는 단순히 업황 회복에 올라탄 수혜주가 아닙니다. 기술력, 제품 경쟁력, 고객 신뢰, 글로벌 공급망, 그리고 수급 측면까지 모두 다채로운 호재가 집결된 상황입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은 어떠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됐을 거라 생각해도 되겠죠? 그렇다면 뭐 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오늘도 주식 계좌를 열었다가 바로 닫으셨나요? 계좌를 보면 속이 울렁거리고 마이너스 퍼센트를 보는 게 일상이 되었다면 지금 이 영상 여러분 인생에 있어 아주 큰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도대체 왜 난 항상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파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수익 인증 올리는데 나는 손실 인증만 하고 있을까? 이 시장에서 나 혼자 바보 된 느낌이야. 한 번만 본전만 오면 다 정리할 건데 이런 마음 이 영상 보는 여러분만 느끼는 거 아닙니다. 저도 그랬고 수많은 분들이 그렇게 좌절을 겪고 계세요. 하지만 이걸 뚫고 나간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저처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이 지긋지긋한 계좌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실전 대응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라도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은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손절 대응을 못해서 물려있다. 많은 분들이 손절을 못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은 손실을 확정짓는 행위 자체를 두려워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면 반등하겠지. 이 종목은 망할 기업이 아니니까 버티자. 본전 오면 무조건 매도할 거야. 하지만 이런 마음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결국 더 큰 손실을 감당하게 됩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기술이 아니라 심리의 싸움입니다. 계좌가 피를 보기 전에 반드시 손절 기준과 대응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 기준, 여러분 스스로 만들기 어렵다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지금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두 번째, 리스크 관리에 약하다. 이 종목은 확실해. 그냥 몰빵하고 잊어버리자. 이런 식으로 투자하고 계신가요? 죄송하지만 그건 투자 아닙니다. 도박입니다. 리스크 관리가 안 된 투자자는 한 번의 실패가 모든 걸 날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상승장에서 수익을 냈지만 결국 하락장에서 다 날렸습니다. 왜냐고요? 수익에만 집착하고 리스크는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수익은 운일 수 있지만 손실 관리는 실력입니다. 종목을 고르기 전에 해야 할 것, 내가 감당 가능한 손실은 얼마인지, 그 종목의 변동성은 얼마나 되는지, 전체 자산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줘야 하는지, 이걸 고려하지 않으면 반드시 시장은 그 대가를 요구합니다. 세 번째, 단기 수익에 집착한다. 단타로 오늘도 칠 퍼센트 수익, 급등주 잡고 사 일 만에 삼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런 유혹적인 이야기 너무 많죠? 근데 단타로 수익 낸 사람 중 일 년 후에도 살아남은 사람 보셨나요? 단기 수익에 집착하면 당장은 통장의 숫자가 늘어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수익의 지속성이 무너집니다. 차라리 매달 삼에서 오 퍼센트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게 진짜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저는 단타보단 누적 수익 시스템을 드립니다. 한 달간 계좌 변동폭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급등주 아니라 일정한 수익률을 유지하는 전략은 뭔가? 이런 질문이 진짜 투자자의 질문입니다. 네 번째, 나만 손실 보는 것 같다. 이 느낌 너무 잘 압니다. 주변 사람들은 수익 자랑하는데 내 계좌만 왜 이렇게 처참할까? 하지만 말씀드릴게요. 절대 여러분만 그런 건 아닙니다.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유튜브에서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 그 뒤에 숨어있는 수천 명의 침묵하는 손실자들이 있습니다. 손실은 창피한 것도 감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손실을 계기로 내 매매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다음 기회를 준비해야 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계좌가 왜 망가졌는지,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을 써야 하는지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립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저장해 두시고 기회라고 문자 주세요. 다섯 번째, 꾸준한 수익을 만들고 싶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한 방에 백 퍼센트 먹는 것보다 한 달에 삼 퍼센트씩 십이 개월 수익 내는 게 훨씬 가치 있고 훨씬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은 결국 시간을 아군으로 만드는 싸움입니다. 시장에 오래 살아남는 사람만이 복리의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선 매매의 루틴이 있어야 하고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필요하며 확률 높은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원칙이 필요합니다. 이걸 혼자서 만들기 어려우시다면 제가 여러분 옆에서 도와드릴게요. 이제 묻겠습니다. 지금처럼 투자해서 일 년 뒤 여러분 계좌는 웃고 있을까요? 아니면 일 년 뒤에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또 다른 영상에서 똑같은 후회를 하고 있을까요? 그 선택은 지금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계좌를 열고 한숨만 쉬었다면, 손절 타이밍을 놓쳐서 물려 있다면, 리스크 관리 없이 투자하고 있다면, 단타로 심리 소모만 크다면, 혼자 매매하면서 외롭고 불안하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주식은 결국 정보보다 실행이고 지식보다 지키는 힘입니다. 그걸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더 이상 방황하지 않기 위한 작은 불빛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으로 진짜 수익을 내고 싶다면, 꾸준히 계좌를 키우고 싶다면, 더 이상 혼자 외롭게 싸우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이 끝나는 순간 그냥 넘기지 마세요. 딱 십 초만 투자하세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라고 문자 한번 보내는 걸로 여러분의 투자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